안녕하세요, 자또TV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조사마다 다 다른 자전거 사이즈 때문에 어떻게 자전거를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얼마 전에 시청자분께서 입문 자전거를 소개하는 영상은 많은데 키가 작은 사람들을 위한 자전거 추천 영상은 없다고 하셔서 이렇게 만들어 보게 됐어요. 내가 키가 크다고 난 영상을 안 봐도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보세요. 사이즈를 이해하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일단 제가 시중에서 입문용 자전거로 가장 인기가 많은 로드바이크 세 가지 모델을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를 기준으로 해서 비교를 해 드릴 건데요. 지금 자전거를 타고 계시면서 나중에 기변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이 영상을 같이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자전거를 보시면요, 굉장히 많은 사이즈들이 있어요. Top tube, reach, head tube, stack, head tube 각도, seat tube 각도, seat tube 길이, 휠베이스, stem 길이, handlebar 넓이, crank arm, 엄청 다양하죠. 이 자전거의 사이즈를 표기한 걸 geometry라고 하는데, 사전적 의미로는 기하학적인 구조 이런 의미라고 하네요. 일단 여기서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길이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세 가지를 표기를 해놨어요. 바로 이 head tube, top tube, seat tube인데요. 튜브는 이 길이고요. 그리고 top tube는 이 길이, 그리고 seat tube는 이 안장 밑에서부터 BB까지 그 거리를 head tube, top tube, seat tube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일단 이 표 중에 빨간색 있죠? 빨간색은 이 세 가지 자전거들 중에서 가장 긴 길이들, 이 자전거는 head tube가 가장 길고, 이 자전거는 세 가지 중에 top tube가 가장 길고, 이 자전거는 세 가지 중에 seat tube가 가장 길고, 나머지는 reach stack도 있는데 이거는 이런 각도와 높이 같은 거에 대해서 이제 기준이 나눠지는 거라 설명해 드리기는 조금 복잡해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쉽게 설명하기 위해 이 세 가지 사이즈를 기준으로 해서 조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키가 작은 분들이 로드 자전거를 타실 때 가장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이 뭘까요? 제가 볼 땐 자전거 탑승했을 때 그 자세거든요. 왜냐면 안장 높이를 겨우 낮춰갖고 맞췄는데 핸들 높이는 조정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키가 크신 분들은 스템 높이를 조정을 해서 타기가 좀 수월한 편이거든요. 낙차가 이만큼 높아도 좀 타실 수 있는 분들이 많고요. 키가 크신 분들은. 근데 키가 작은 분들은 자전거 자체가 그 허용하는 폭을 많이 허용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작은 분들 보면 자전거와 안장과 핸들의 낙차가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죠. 키가 큰 분들은 안장과 핸들의 낙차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를 포함한 키가 작은 분들이 로드 자전거 탈 때 그 자세를 보면요, 안장은 낮고 그리고 안장에 비해서 핸들이 과다하게 높죠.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는데 바람 저항을 많이 받아요. 속도를 더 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비효율적인 무게 배분 때문에 안장통을 호소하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 이 표를 잠깐 보시면요, 바로 헤드 튜브의 길이가 다르다는 점에 있어요. 자, A사의 46 사이즈, B사의 44 사이즈, C사의 X small. 이 회사는 숫자로 표기 안 하고 이렇게 알파벳으로 표기를 하더라고요. 자, 이 헤드 튜브 길이는 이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핸들의 높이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그리고 C튜브는 여기까지의 높이입니다. 이 부분이 낮으면 C포스트가 더 깊게 들어가서 안장을 낮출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C튜브를 안장 높이를 낮춰서 타야 되는 분들은 핸들 높이 어때야 될까요? 핸들 높이도 같이 낮아져야 됩니다. 그런데 이 자전거를 볼까요? X small 사이즈인데 이 길이가 125, 12.5cm예요. 그리고 이 자전거는 105cm입니다. 그냥 탔을 때 기본적으로 핸들 높이가 2cm가 차이가 납니다. 만약에 이 자전거를 겨우 맞춰서 탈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안장을 최대한 낮춰서 딱 맞게 탈 수 있는 사람. 근데 그 사람이 이 자전거나 이 자전거를 탑니다. 그러면 안장 높이를 딱 맞추니까 C포스트가 한 5cm 정도 여유가 생겼어요. 우와, 이거 자전거가 더 작은 거네 했는데 핸들이 엄청 높아졌고요. 그리고 팔을 더 뻗어야 됩니다. 팔을 더 뻗게 돼요. 자세가 이상해지는 거예요. 결국에 이 자전거들이 더 큰 자전거라는 소리죠. 잠깐 비교를 해드리면 이 A사의 50 사이즈 제품이 헤드 튜브가 125예요. 이 제품하고 동일하죠.
이 제품은 C튜브는 엄청 짧게 해놨습니다. 안장을 엄청 내려놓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쉽게 생각해서 와, 안장 많이 내려가고 다리도 바닥에 닿으니까 이 자전거 굉장히 작은 자전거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좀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제조사들의 사이즈 표기에 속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좀 키가 작으신 분들, 더 작으신 분들, 이 보시면 A사의 46 사이즈는 키가 160에서 167, B사의 44는 157에서 167, C사의 X스몰은 155에서 165를 타라고 이렇게 표기를 해놨습니다. 여기는 19년도에는 표기를 삭제했지만 18년도 제품과 사이즈가 완전 동일하기 때문에 동일한 수치로 보여드릴게요. 그래, 이렇게 보면 155에서 167까지 분들은 이 사이즈 세 가지 제품들 중에서 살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그보다 더 작은 분들은 어떤 걸 해야 될까? 이거는 F사의 여성 전용 자전거로 나온 제품이에요. 거기서도 가장 작은 X small 사이즈고요. 자, 볼게요. Head tube 100mm 가장 작죠. Top tube도 500mm 가장 짧습니다. 안장에서 핸들까지의 거리가 가장 짧은 자전거예요. C튜브는 이 가장 작았던 410보다도 훨씬 짧은 400. 안장을 엄청 많이 낮출 수가 있어요. 요 보시면은 이 가상의 점선이 어디서 따라오죠? BB 센터에서 이렇게 따라옵니다. 일직선으로. 거기서부터 요 스템 끝까지의 딱 길이, 이 길이를 reach라고 보고요. 그리고 스택은 이 BB의 중간에서 수평으로 나온 부분, 그리고 이 부분이 헤드 튜브까지의 높이, 이 부분을 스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보면 reach가 다 얘네들 이 제품보다 얘네들은 다 길죠. 보면은 짧은 건 7mm에서 긴 거는 17mm, 1.7cm까지 차이가 많이 나죠. 이거는 사실 안장을 많이 높이지 않는다면 reach 차이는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면 이 reach는 그대로거든요. 근데 안장을 이만큼 높이면 reach가 더 길게 느껴지겠죠. 그러니까는 핸들을 잡을 때까지의 거리가 더 길게 느껴질 거예요. 안장을 낮춘다면 조금 짧게 느껴질 거고요. 이 가상의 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 이해시켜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제가 그 부분은 뺄게요.
그리고 사이즈의 특징, 여성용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 길이가 가장 높아요. 이 네 가지 중에서 비교한다면 어떤 얘기냐면요, 밸런스의 문제인데 여성분들이 보통 자세가 좀 높아요. 그 자세를 좀 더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남성보다 인심이 길어요. 다리 길이가. 다리 길이가 길어서 허리가 짧아지기 때문에요. 이 핸들 높이가 좀 높아야 자세를 좀 편안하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보시면은 스택이 가장 높죠. F사의 여성용 X small 사이즈는. 그리고 여기서 설명했던 대로 얘네들이 만약에 155까지 이 사이즈들을 탈 수 있다고 얘기를 한 거라면 이 자전거는 그보다 더 작은 분들도 탈 수 있는 사이즈가 되겠죠. 그렇지만 실제적으로는 150 사이에, 150 중반 정도 되시는 분들이 타면은 거의 딱 맞아요. 이 자전거를 탈 수 없어요. 155 정도 되는 분들은 사실상 타는 건 타죠. 안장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타면 자세가 진짜 이상해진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 가지를 설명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복잡해진 것 같은데 사실 어려운 건 아니에요. 대충 이렇게 head tube, top tube, seat tube 개념, 이 세 가지 개념만 이해하고 계시면 자전거 사이즈 이해하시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현재 자전거를 타고 계신 분이라면 내 자전거의 geometry를 한번 제조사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을 해 보신 다음에요. 나중에 기변하고 싶은 자전거, 이 자전거와 상세하게 비교를 해 보시면 돼요. 그냥 이 숫자만 보고 사시면 안 되는 게, 내가 50 사이즈를 타고 있어서 아, 나 다른 걸로 바꾸고 싶은데 근데 이거보다는 조금 작았으면 좋겠어 하고서 다른 회사에 49 사이즈를 샀는데 49 사이즈가 이게 더 커버리네? 결국에는 숫자에 속아서 더 큰 자전거를 사게 된 거예요. 이런 분들이 주변에 생각보다 많아요. 매장에서 사이즈 상담을 제대로 안 해줬거나 아니면 그냥 인터넷으로 그것만 보고서 그냥 사셔서 그래요. 어느 정도 이런 부분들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 사이즈에 대한 개념이 어느 정도 잡히셨으면요, 제가 이 자전거 사이즈들을 피팅기에다 적용을 해서 똑같은 사람이 자전거를 탔을 때 어떤 차이가 나는지 다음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이건 피팅기예요. 자전거의 각 부분 길이들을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A 자전거를 기준으로 대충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잠시 탑승을 해본 다음에 바로 C 자전거 길이로 조정을 좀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탔을 때 어떤 차이가 좀 생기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볼까? 지금 뭐 저같이 작은 사람한테도 이 정도 헤드 튜브 높이는 타기에 괜찮은 정도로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사이즈를 한번 내려와서 바꿔보겠습니다. 일단 top tube를 조금 길이를 길게 해볼게요. 500. 그리고 그거는 C튜브가 410이었죠? C자전거는 이만큼 내려볼게요. 그리고 헤드 튜브 높이도 2cm가 더 높았어요. 플랫 다시. 그러면 아까보다는 안장을 좀 더 뽑아야겠죠? 이렇게. 자, 이거 안장을 조금만. 확실히 멀어졌다는 게 느껴지고, 그리고 이 드랍을 잡는데도 내가 몸을 최대한 숙였다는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 물론 플랫을 잡으면 몸이 엄청 올라오고 편하긴 편합니다. MTB 타는 거 마냥. 근데 로드는 자세가 이렇게 들려지면 바람 저항을 많이 받기 때문에 남들보다 힘들게 타야 돼요.
그래서 키가 작은 분들은 헤드 튜브 높이가 되게 중요하게 판단되어야 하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왜냐면은 스템을 바꿀 수는 있죠. 스템을 각도가 이렇게 숙여지는 걸로. 근데 헤드 튜브 길이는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프레임이잖아요. 헤드 튜브는 이 길이를 바꿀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 사이즈 선택할 때 그런 길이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요. 일단 플랫 잡을 때 엄청 높아, 느낌이. 이게 1, 2cm 미세한 차이라 영상을 보실 때 많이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탑승을 해볼 때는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슬리퍼 신고 타니까 힘드네. 야. 자, 그래서 자전거를 구매하실 때는 XX small, 44 사이즈 이런 거에 속지 마시고 그 부분들을 한번 geometry 정보를 꼭 보셔야 되고 공부를 하셔서라도 그 부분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